오키나와 가는 각오 한마디 좀 해주세요. 오키나와 캠프.
그냥 부상 없이 어, 이 2차 마무리 캠프고 며칠 안 남은 거니까 부상 없이 뭐 연습한 대로 최선 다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오재영 선수? 어디 가세요?
병호랑 밥 먹으러요.
아, 밥 먹으러 가세요?
예.
아직 메뉴를 못 골랐다고 하던데?
예. 병호가 사겠죠?
오키나와 캠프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
어, 이제 뭐 연습은 충분히 했고, 어, 이제 시즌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작업이라고 생각하고 좀 잘 마무리하다 오겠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잘 다녀오세요.
영영,
어, 어딨어? 민성이.
민성이 도망갔다 저희가.
미국에서 훈련 잘 마치고 와서요. 이제 가서 경기하니까 감각 좀 익히고 이제 시범 경기 잘 준비해서 부상 없이 돌아오는 게 목표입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네, 알겠습니다.
잘 다녀오세요. 네. 자, 오키나와 캠프 아까 했죠?
일본 처음 오냐.
부상 없이 돌아가는 그날까지 어, 생각했던 거 잘 이뤄가지고 준비 잘 해가지고 한국 들어가서 이제 시즌 준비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